로사트립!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로사의 캠핑가자 14번째 캠핑장인 원주 키즈 캠핑장에 왔는데요. 사계절 수영장과 깡통열차를 탈 수 있고 신발 던지기, 단어 찾기, 엄마 아빠 농구대회 등 다양한 이벤트가 많이 준비되어 있는 캠핑장이에요. 뷰가 좋은 사이트까지 있으니 금상첨화! 캠핑장 근처에 있는 한반도 지형과 똇목 타기, 고씨굴도 다녀왔어요. 그럼 지금부터 원주 키즈 캠핑장 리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놀이시설보다는 이벤트 중심. 원주 키즈 캠핑장 트램폴린이에요. 생각보다 작았어요. 모래놀이터도 작았고 실내 키즈카페 에어바운스도 없었어요. 미니카 트랙을 비롯해 유료 시설들도 있었지만 만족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일요일에 하는 단어 찾기 미션을 비롯해 토요일 신발 던지기, 365일 농구 이벤트, 화목토 일요일에는 깡통열차를 탈 수 있었어요. 수영장은 사계절을 이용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사계절 수영장 주의사항. 사계절 수영장에 들어갈 때 골무형 수영모자를 꼭 챙겨주세요. 다른 사계절 수영장에 비해 수영모자 검사를 확실히 합니다. 혹시 준비 못하셨다면 매점에서 12,000원에 구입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름엔 온수 공급을 하지 않고 시원하게 갑니다. 세 번째, 네이버 카페에 가입해주세요. 아쉽게도 캠핑장 내 방송시설이 없어요. 모든 안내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네이버 카페를 통해 카레 무료 이벤트와 아빠 엄마 농구 이벤트, 인증을 하면 받는 시원한 맥주, 바로커 치킨에서 공동주문이 가능해요. 닭강정, 치킨, 골뱅이 무침 모두 주문했더니 캠핑이 편해졌어요. 네 번째, 매점 이용 시 주의사항. 매점에서 카드를 받지 않아요. 현금 혹은 한 번에 계좌이체를 해요. 매점 이용 시간은 금토는 7시까지, 나머지 요일은 6시까지예요. 필요한 물건을 미리미리 구입해주세요. 다섯 번째, 그 외 주의사항. 에어펌프로 공기를 넣을 때 꼭 연락하세요. 전기 사용량 관리가 엄격해서 전기가 차단됩니다. 화장실에 비데가 설치되어 있지만 화장지가 없어요. 아이 전용 화장실과 아빠 캠퍼를 위한 배려 안내 사항도 있어요. 원주 키즈 캠핑장은 원래 원주 참숯가마 캠핑장이었어요. 캠핑장 위쪽으로 참숯공장은 아직도 운영 중이에요. 원주 키즈 캠핑장 사이트 소개를 시작할게요. 사이트 옆에 차를 대고 짐을 내릴 수는 있지만 사이트 옆에 주차를 할 수 없어요. 지금 올라가는 길 오른쪽에 주차해주세요. 왼쪽은 주차금지라고 합니다. 오른쪽에 주차장 입구가 보여요.
여기가 메인 주차장이에요. 안쪽에는 두 대를 겹쳐서 주차해야 돼요. 왼쪽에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장소가 보이고 왼쪽에 매점과 오른쪽에 놀이기구가 있어요. 매점 앞에 미니 카트랙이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 앞에 트램폴린, 왼쪽에 화장실, 샤워실, 개수대가 있어요. 원주 키즈 캠핑장 편의시설은 여기에만 있어요. 수영장 뒤쪽으로는 평상존과 대여동, 비상사이트가 있지만 22년 9월 25일까지만 예약을 받아요. 왜냐하면 수영장 뒤쪽과 타프 사이트 1번부터 5번까지 철거한 뒤 이지 캠핑존으로 바뀐다고 해요. 먼저 알았으면 바뀐 뒤에 소개해드리면 좋을 뻔했어요. 그래서 이곳에 자세한 소개는 넘어갈게요. 비닐하우스가 사계절 수영장이고 앞에 깡통열차가 주차되어 있어요. 아이들만 탈 수 있는데 생각보다 빨랐어요. 오른쪽에 그늘 사이트예요. 원래 차광막만 설치해서 비 오는 날 물이 샜는데 이제 흰색으로 한 겹 더 씌워서 비와 눈을 막아준대요. 단 22번은 차광막만 있으니 눈 비 올 때에는 물이 떨어질 수 있어요. 왼쪽부터 타프 사이트 1번이에요. 아까 설명했듯이 타프 1번부터 5번까지는 철거 대상이에요. 어떤 이지 캠핑존이 탄생할지 기대가 됩니다. 앞에 두 개는 철거 대상이고 세 번째 있는 타프 6번부터는 계속 사용할 수 있어요. 오른쪽에 있는 트레일러는 장기 주차 중인 것 같아요. 제일 끝에 있는 타프가 13번 사이트예요. 왼쪽이 스카이워크존 1번이에요. 스카이워크존은 조금 뒤에 살펴볼게요. 오른쪽은 그늘 사이트 13번이에요. 보통 키즈 캠핑장은 뷰는 포기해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원주 키즈 캠핑장은 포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번 공사 때 데크 위에 타프도 설치한다고 하니 무조건 스카이워크존을 추천합니다. 단 화로대는 데크 위나 타프 아래에서 사용할 수 없어요. 앞쪽 파쇄석에서 사용해주세요. 스카이워크 1번 뷰를 살펴볼게요. 로사가 원주 키즈 캠핑장에서 노는 모습이 궁금하시면 계속 시청해주세요. 올해 여름 로사가 캠핑장에 갈 때마다 거의 비가 온 것 같아요. 원주 키즈 캠핑장 역시 비가 왔어요. 하지만 수영장에 비를 막아줘서 물놀이를 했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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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차갑다. 여름에는 온수가 아니라서 조금 추웠어요. 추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사트립. 지금은 이 원주 캠핑장에서 받아온 닭강정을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딴따란딴딴딴딴 따란따란따란 따란따란따란. 맛있겠다. 닭강정. 한번 제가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좀 뜨거워요. 뜨거. 뜨거. 이게 맛있다. 완전. 콜락 나는 소리 들리세요? 자, 콜라도 다시 먹고. 로사의 치킨 먹방. 맛있는데 좀 맵다. 안녕. 다음날. 지금은 오늘의 첫 번째 미션 단어 찾기를 해볼 텐데요. 웃으면 복이 와요라는 단어를 찾아볼 거예요. 그러면 let's go! 우가 있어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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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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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디 있을까? 제 매점 앞에도 있던데 한번 가볼까요? 아, 이응 엄청 많은데, 이응이. 지금 찾은 게 이응, 우, 미음, 니음, 비읍, 오, 아, 요인데요. 자, 여러분, 제가 단어 찾기를 해서 원래 선물이 아이스크림이었는데 얘로 바뀌었어요. 한번 해볼게요. 다음은 깡통 열차를 타러 가볼까요? 자, 저는 지금 깡통 열차를 타러 가고 있는데 어린이들만 탈 수 있대요. 그러면 출발! 엄청 빠르다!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겠지만 엄청 빨라요. 엄청 빨라요. 전 지금 맨 마지막에 탔고요. 엄청 빨라요. 와, 이렇게 빠를 줄은 몰랐고 또 이렇게 멀리 갈 줄은 몰랐어요. 엄청 멀리 가네? 다시 돌아오긴 하는 거겠죠? 자, 지금 이렇게 타고 있어요. 소리 들리시죠? 엄청 지금 빨리 돌아서 올 것 같은데, 올 것 같은데, 올 것 같은데. 자, 뭐야. 우와, 으아, 돌아왔어요. 아, 이제 도착, 이제 저쪽까지만 가고 도착인가 봐요. 이제 도착이에요, 도착, 도착. 자,
다음은 신발 던지기. 아직 유치원생인 로사는 손으로 던졌어요. 세 번째 만에 성공.
제가 지금 신발 던지기를 했는데 거기서 짠 아이스크림을 했어요. 그리고 촬영 친구는 맥주 한 잔, 저는 빠삐코 하나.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사트립. 지금 여기는 우리나라의 땅이 있는 곳이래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Let's go!
한반도 지형 탐방로를 따라 올라가면 무궁화가 피어 있어요.
여러분, 무궁화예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짜잔! 진짜 우리나라 땅 모양 같죠? 조금 뒤에는 저기 보이는 뗏목도 타볼 거예요.
지금은 뗏목마을에서 뗏목 체험을 하러 기다리고 있는데 한보도 뗏목마을이라고 적혀져 있죠? 제가 지금 물에 들어왔어요.
저기 우리가 탈 뗏목이 오고 있어요. 잘 출발해볼까요? 뗏목을 타면 옆에 앉아서 발을 담그고 갈 수 있어요.
지금 발 담그고 있어요. 봐봐요, 발이 쓸려가고 있어요.
저기 어딘가에 아까 저희가 갔던 전망대가 있어요. 다음은 고씨굴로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사트립. 오늘은 동굴에 가려고 지금 다리를 걷고 있는데 이건 쿠폰이에요. 쿠폰. 자, 그러면 여러분도 따라오세요. 제가 뛰어갈 테니까 시작! <laughs> 안전을 위해서 모자를 써야 합니다, 여러분.
자, 동굴 탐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딴따라란 딴따라란. 무서워. 무서워. 근데 왠지 진짜 좋아요. 여러분, 화면 밖으로 에어컨이 나가는 것 같은 그쵸? 근데 이게 여러분들 보기만 하시고 안 춥다 하면 안 돼요. 오면 진짜 추워요. 저는 시원한 걸 좋아하는데도 춥거든요. 여러분도 꼭 한번 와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동굴 안에 물이 흐르고 있었어요. 이 물은 어디로 가는 걸까요? 용의 머리도 보고 오징어 다리도 보고 문어 다리도 보이시나요?
자, 제가 지금 저 위로 올라가면요, 박쥐를 볼 수도 있대요. 박쥐를 볼 수도 있대요. 박쥐를 볼 수도 있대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Let's go, go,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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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g.
아쉽게도 박쥐를 찾진 못했어요. 박쥐 못 본 세리머니.
토시동굴 탐험 성공! 좀 아쉽지만 그래도 성공을 했어요.
다음 장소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하세요. 안녕!